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들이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솔로몬의 이야기는 알고 있을 정도로 그렇게 유명하지요. 그런데요, 사실 솔로몬은 왕정 말기에 수많은 여인들의 치마폭에 쌓여서 타락을 한 그런 인물이죠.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아, 그리 뭐 특별할 것 같지도 않고 그리 신실한 것 같지도 않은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그가 구하지도 않은 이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다 주셨어요. 왜 그러셨, 왜 그러셨을까요? 한번 그걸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저는 딸이 둘이 있어요. 지금은 다 성인이 되었는데 이 아이들이 어렸을 때에 한 네 살 그때쯤이었어요. 내가 작은 딸한테 이렇게 조그마한 쿠키 같은 거 과자를 하나를 주고 언니하고 나눠 먹어라 이러면요, 우리 작은 아이는 그걸 반으로 딱 쪼개서 늘 큰 쪽을 언니를 줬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해요. 큰 거니까 언니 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그걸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 엄마로서 너무나 기특하고 마음이 흐뭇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더 달라고 뭐 나한테 요구하지도 않아도 과자를 더 듬뿍 이렇게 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솔로몬이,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좀 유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솔로몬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무슨 특별한 일을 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 읽어드린 것은요, 성전을 짓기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을 짓기 전에 그냥 솔로몬이 기도를 한 거예요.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정말 기특할 만치 그렇게 마음에 흡족하게 기쁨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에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까 제가 그 찬양을 부탁을 했는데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주님께 기쁨이 되고 싶잖아요. 어느 누가 주님께 슬픔이 되고 근심이 되고 싶은 분 안 계시지요. 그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그럼 우리들도 주님께 기쁨이 될 수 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려면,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하나님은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실까? 그걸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만약에 내가 소중히 여기는 어떤 것을 누군가가 함께 그것을 소중히 여겨주면 굉장히 기쁘고 고맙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해요. 하나님께서는요, 어, 십일 절에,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그 답을 주셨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의 소원이 그것이구나. 부와 재물과 영화를 달라고 하지 않고 너를 미워하는 자들의 목숨을 달라고 하지도 않고 오래 살도록 해달라고 하지도 않고 오직 내가 너를 왕으로 삼아 맡긴 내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하니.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그러시는 거죠. 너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고 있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솔로몬은 무엇을 구했냐면 지혜와 지식을 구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도 지혜와 지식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내려주십니까? 언젠가는 그 복을 주실 거야. 그리고 계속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분 계세요? 지혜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공부를 잘하는 지혜도 있고 또 돈을 잘 버는 지혜도 있고 우리 영란자매처럼 음식을 잘하는 지혜도 있고 지혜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구하고 있는 그 지혜가 무엇을 위한 지혜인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솔로몬은 어떤 지혜를 구했는가 하면 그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그 솔로몬이 다스려야 할 그 백성을 나의 백성, 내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표현하고 계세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왕으로 삼아 맡긴 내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을 구했으니. 하나님께는 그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잖아요. 내가 내 자녀를 누군가에게 맡겼는데 그분이 우리 자녀를, 내 자녀를 성심성의껏 잘 돌보아준다. 이 세상에 그것처럼 고마운 일이 없죠. 굉장히 기쁘고 감사하잖아요. 왜냐하면 나에게 있어서 그 자녀는 너무나 소중한 존재니까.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은 너무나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잘 다스리겠다고 지혜와 지식을 구한 그 솔로몬이 너무나 기특하셨던 거예요. 너무나 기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는. 그래서 그 솔로몬에게 복을 베푸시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어요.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백성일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옛날에는 구약 시대에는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었죠. 그렇지만 지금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모두 다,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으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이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지요. 어느 집에 열 명이나 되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집이 너무 가난한 거예요. 그런데 또 한 집은 굉장히 부잣집이 있는데요. 자녀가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자녀가 한 명도 없는 집 부잣집은 자녀 한 명 갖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근데 이 자녀가 많은 집, 열 명이나 되는 집, 이 집은 너무나 가난해서 끼니 걱정을 할 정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부잣집에서는 자녀가 없는데 이 자녀가 많은 집 이 아이들을 늘 잘 돌봐주니까 이 부부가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 많은 아이들 중에 한 명만 저 부잣집에 주면 우리 아이들 참 예뻐해 주는데 정말 잘 돌보아 주지 않을까. 그 집은 아이가 없으니 우리가 아이들 한 명 주자. 이렇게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본 거예요. 어느 아이를 줄까? 첫째 아이를 생각해 보니까 맏이는 집안의 기둥이잖아요. 줄 수가 없죠. 둘째는 몸이 너무 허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또 안 돼. 셋째는 너무 개구장이에요. 폐만 끼칠 것 같은 거예요. 줄 수가 없어요. 쭉 내려가서 막내를 생각해 보니까 너무 어려요. 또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열 명이나 되는 아이들 중에 단 한 명도 줄 수가 없는 거지요. 자녀를 키워본 우리들은 그 심정을 얼마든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누가 자기 자녀를 다른 이에게 선뜻 그렇게 줄 수가 있겠어요? 도저히 그럴 수가 없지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단 하나뿐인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성경은 증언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의 죽음을 통한 사랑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기 아들을 내어줄 만큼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우리들의 태도는 어떠해야 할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솔로몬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것과는 반대로 그 아들 르호보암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잘 돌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솔로몬이 궁전과 그 성전을 짓는데 이십 년이 걸립니다. 그 이십 년 동안 누가 노역을 다 감당했냐면 백성들이죠. 백성들이 그 노역을 감당하고 세금을 내고 그래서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동안 건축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그때 백성들이 르호보암 앞에 와서 탄원을 하지요.
임금님, 우리가 그동안 너무 힘들었습니다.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노역도 좀 줄여주시고 이제 좀 세금도 좀 줄여주십시오. 이렇게 탄원을 해요. 그때 르호보암이요, 원로들과 젊은 부관들에게 각각 자문을 구해요. 그런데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고 젊은 부관들의 말을 듣고선 가뜩이나 힘들어하는 그 백성들의 허리띠를 더욱더 졸라매는 거예요. 그때 열두 지파 중에, 이스라엘에 열두 지파가 있었죠. 그 열두 지파 중에 무려 열 지파가 르호보암으로부터 등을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남북으로 분단 국가가 딱 되어버린 거죠. 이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역대하 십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왕이 이처럼 백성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으니 하나님께서 일이 그렇게 뒤틀리도록 시키셨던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을 홀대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원치 않으신다는 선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대하는 태도가 르호보암과 같아서는 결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가? 그 답이 역대하 어, 십 장 칠 절에 원로들이 그 르호보암에게 권고한 말씀 안에 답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기쁘게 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기쁘게 한다는 거는, 아, 백성을 후대하라고 해요. 첫 번째는. 후대한다는 건 뭔가 하면 넉넉한 마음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하라는 거죠. 인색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음식점에 가도 남을 때 남더라도 푸짐하게 후하게 주면 좋잖아요. 기분이 좋잖아요. 후하게 베풀어서 기분 나쁜 사람 없거든요. 그러니까 후하게, 넉넉하게 이렇게 베풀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하는 태도 두 번째는요, 기쁘게 하라는 거예요. 기쁘게 하는 거는 뭔가 하면 상대방 중심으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내가 기쁜 것이 반드시 그 상대방에게도 기쁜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가령 시간을 같이 보내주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봉사해 주는 것을, 어떤 사람은 선물을 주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각각 기뻐하는 것이 달라요. 그러니까 기쁘게 하는 것은 상대방의 기준에 맞추어서 해주는 것, 그것이 진짜 기쁘게 해주는 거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선한 말을 하라고 하는 거죠. 선한 말은 비방하거나 가시돋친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위로의 말, 격려의 말을 뜻하는 거죠. 우리가 자녀한테 잔소리하고 꾸짖어서 변하는 자녀 보셨어요? 절대 변하지 않잖아요. 오히려 그런 것은 상처만 줄 뿐이지요. 그러니까 선한 말을 하라는 거예요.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시죠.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선한 말은 생명을 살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가 하면 후하게 하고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모든 대인관계의 사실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 각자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나에게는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왕의 자리에 있었던 솔로몬에게 주어진, 맡겨진 하나님의 백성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우리 각자의 자리에 맡겨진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는 뭔가 하면요, 어, 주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분량대로 어떤 사람은 시간으로, 어떤 사람은 지식으로, 어떤 사람은 물질로, 그렇게 각각 섬길 수 있는 자리가 각자의 자리예요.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우리의 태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우리의 관점은 조금 더 넓은 시야가 필요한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백성은 지금 현재 하나님을 믿는 자일 수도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를 나에게 맡기신 이유는 나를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 사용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자리에서 내가 돌볼 수 있는 사람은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울고 있는 사람과 함께 울 수 있어서 행복하다라는 책을 쓴 유정옥 사모님에 관한 일화예요. 이분은 지금 이제 목사님의 사모님이 되셔서 서울역 앞에서 노숙자 사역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분이 삶에 큰 시련이 왔을 때, 정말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만큼 너무나 어려운 시련이 왔을 때 어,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는데 암 진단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마저 완전히 무너져 내린 그때에 이분이 정말 살 소망이 없어서 자살을 결심을 했대요. 그 병원에서 나가서 나가는 길로 택시를 타고 청평댐으로 가자고 한 거예요. 청평댐으로 가는 길에 한참을 달리다가 운전기사분께서 이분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자살하러 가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더래요. 그러니까 갑자기 가슴이 철컥 내려앉잖아요. 정곡을 찌르니까. 그래서 아무 대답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기사분께서 죽을 때 죽더라도 마지막으로 기도 한번 해보시지요. 가는 길에 기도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원을 딱 내려줬대요. 그래서 기도원을 내려주니까 들어간 거예요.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너무나 그때 심정이 참담했기 때문에 기도도 안 나오고, 그래서 벽에 기대고 앉아서 눈을 감고 넋을 놓고 앉아 있었다고 그래요.
한참을 그러고 앉아 있는데 갑자기 눈앞에 그 남루한 두 발이 먼저 보였답니다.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들고 보니까 등에 채찍 자국에 피를 흘리고 계신 분이 이렇게 묻더래요. 나보다 더 아프고 힘드냐? 지금 네가 나보다 더 힘들고 아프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래요. 그건 아니더래요. 정신이 번쩍 났어요, 이분이. 만약 그 기사분께서 돈을 받고 손님을 목적지에 내려주고 갔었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런데 그 기사분은 돈을 받고 일하는 것을 넘어서서 옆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였던 거예요. 그래서 한 생명을 살려낼 수 있었던 거지요. 우리도, 우리는 이렇게 사소한 것에 너무 이렇게 그런 어떤 작은 것을 그냥 지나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옆 사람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난 수요일은요, 제가 미국 와서 처음으로 코트에 갔었어요. 작은 아이가 어, 스피드 티켓을 받았어요. 삼십오 마일 존에서 사십오 마일로 달린 거예요. 그 티켓을 받아가지고 집에 온 날 그것을 설명하면서 이 아이가 펑펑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전 처음 그런 걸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섭고 티켓을 받은 그때도 막 그 교통경찰 앞에서 아마 펑펑 울었나 봐요. 그러니까 집에 와서도 그 설명을 하면서 어떻게 우는지 마음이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코트에 같이 따라갔어요. 그러니까 판사가 딱 나오기 전에 얘랑 이제 앉아 있는데 왜 그렇게 떨리고 긴장이 되는지 그 아이 뭐 중죄인처럼 아이 손을 잡고 이제 기도를 했어요. 그저 맘씨 좋은 판사분께서 나오셔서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께 긍휼을 좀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를 했어요. 다행히 정말 맘씨 좋은 판사분이 나오셔서 다 잘 재조정이 되었어요. 우리 딸이 법을 어겼으니까 당연히 벌금을 무는 게 당연하지요. 그죠? 벌금 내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판사분이 그것을 재조정해 준 것, 이것은 긍휼이에요. 은혜지요. 그분이 안 해주셔도 돼요. 그런데 베풀어 준 거지요. 그것이 긍휼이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도 이와 같아요. 받을만 해서 받은 게 아니에요. 정말 받을 처지가 안 되는데 무조건적으로 베풀어 주신 것이 은혜예요. 하나님께서요, 우리 죄를 그냥 덮어주시겠다고 작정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아들과 맞바꿀 만큼 자기 백성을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옆에 그 받은 사랑을 조금씩만 나누어서 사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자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그 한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세요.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사람이 되어서 우리 각자가 살피고 섬길 사람을 지금 마음에 품고 결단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하나님의 백성을 잘 섬기고 돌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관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애쉬번 한인교회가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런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